서울 3억짜리 아파트, 이렇게 하면 당신도 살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집 산다고요? 요즘은 꿈이 아니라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3억 원짜리 아파트, 도대체 어떤 돈으로 어떻게 살 수 있는지 현실적인 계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 외곽 지역 예를 들어 노원, 도봉, 강서, 금천권에는 아직 3억 원대 초반의 구축 아파트가 존재합니다. 신축은 아니지만 지하철역 근처 2030평대 아파트도 가능하죠. 이번 계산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집값은 3억 원, 세대 형태는 1인 무주택, 월 소득은 세후 기준 350만 원, 현재 가지고 있는 자금은 약 3천만 원 정도라고 가정합니다. 이 조건에서 현실적인 자금 구조는 이렇습니다. 전체 매입가 3억 원 중 약 3천만 원은 본인이 가진 돈, 3천만 원은 계약금으로 사용하고 나머지 2억 7천만 원은 은행 대출이나 정부 지원 대출로 마련하는 방식입니다. 대출 금리는 고정금리 4% 정도로 잡고 상환 기간은 30년을 기준으로 하면 매달 약 130만 원 정도를 원리금으로 상환하게 됩니다. 여기에 취득세와 각종 부대비용까지 합치면 총 필요한 금액은 약 3억 600만 원 정도입니다. 즉, 내 돈 3천만 원과 대출 2억 7천만 원으로 가능하며 월 상환금은 현재 월세 수준과 비슷합니다. 실질적으로 월세 내듯 내 집을 가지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실제 실행 계획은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0에서 3개월 사이에는 신용점수와 부채를 점검하고 디딤돌 보금자리론 등 정부 지원 대출 자격을 확인합니다. 또한 소득 증빙 서류, 근로소득원천징수영수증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3에서 6개월 사이에는 목표 지역 매물을 리서치하고 전세 만기 시점과 맞춰 계약금을 준비합니다. 은행 23곳에서 사전 심사를 받아 대출 가능 금액과 금리를 체크하는 것도 이때 진행합니다. 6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는 실제 매매 계약을 진행하고 잔금일에 대출을 실행한 후 등기를 이전합니다. 그리고 즉시 전입신고를 해야 정부 대출 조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 대출 중 하나인 보금자리론을 활용하면 무주택자 기준으로 최대 3억 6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장기 고정금리로 10년에서 50년까지 상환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대금리 조건은 신혼부부나 저소득층이 해당될 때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금리 인상에 대비해 비상자금은 최소 6개월치 이상 확보하고 관리비와 재산세 등 부대비용도 매달 약 20만 원 정도는 예산에 포함해야 합니다.
월 130만 원 상환은 현재 서울 전세대출 이자나 원룸 월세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즉, 남의 집 월세를 내는 대신 같은 돈으로 내 자산을 만드는 전략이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서울 집은 못 산다고 말하지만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라 계획의 부재입니다. 3천만 원을 모으고 대출 전략을 세워 소득에 맞게 상환 계획을 만들면 현실적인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서울 아파트 3억 원. 예전에는 꿈이었지만 지금은 준비한 사람에게만 열리는 문입니다. 월세를 내는 대신 내 돈과 대출로 내 집을 가지세요. 오늘이 바로 임대에서 탈출해 내 집을 만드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남의 집 월세에서 내 집 대출로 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